하나손보 이거 연장됐습니다. 2월에도 이렇게 그대로 판매합니다. 10,000원 플랜으로요. 그 다음에 뇌심 진단비 10,000원으로 가성비. 그러니까 이제 요즘 그만큼 영업이 힘든 거예요. 보험사가 이렇게 지금 풀어주는 이유는. 자, 하나 손해보험 볼게요. 자, 첫 번째 가동 플랜은 뭐냐면 뇌혈관이나 허혈성 진단비가 누적 없이 1,000만 원, 10,000원 플랜으로 가능하다, 이런 내용인데요. 조금 심사 완화에 됐다는 부분은 조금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예, 조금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요것만 봤을 때는 뇌심 입원 수술력이 있는 분들도 또 보험 설계사분들도 가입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자세하게는 좀 알아봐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건 누적 안 보는 플랜인데 가동 플랜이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통합상해 원래 하나 손보가 777 이렇게 팔았던 777 팔았던 건데 통합상해 운전자의 출시, 그 다음에 하이클래스 암 업셀링 10,000원 플랜, 비급여 암치료, 수술, 방사선, 약물 2000, 2000, 2000 뭐 이렇게 10,000원 플랜. 그 다음에 이제 암으로 인해서 간병인을 사용하면 뭐 요양병원도 이렇게 10만 원, 요거는 이제 원래 하나손해보험이 있었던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레켐비 원래 100만 원, 3,600만 원이 지금 이제 연장된 건데요. 맞아요. 누적 없이 가능인데 심사 완화까지는 무슨 얘기인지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뇌심 진단비가 1,000만 원 누적을 안 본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고요. 심사를 완화한다는데 2대 질환으로 입원 수술에 대해서 심사를 완화한다는데 요거는 조금 알아봐 드릴게요. 설계사도 가입할 수 있고 65세까지 가입할 수 있는, 요거는 좀 괜찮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65세면 보험료 좀 비싸잖아요. 근데 뇌심 진단비를 65세가 저렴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좋은 소식인 것 같고, 그다음에 많은 분들이 지금 잊고 지내시는데 하나생명의 로그 앱을 통한 건강등급 산출은 최고입니다. 왜냐하면 이 건강등급 산출은 계속 달라져요. 똑같아요. 건강등급 산출은 내가 건강검진 받거나 그러면 또 달라지는데, 하나손해보험의 로그 앱으로 건강등급 산출하는 거는 재등급 산출의 기회를 줍니다. 가입 이후에도 얼마든지 건강등급 산출이 1등급으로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보험료 비싸게 낸 거는 또 다 계산해가지고 돌려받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손해보험에 뭐 수술력 있거나 입원력 있거나 병원력 있어도 무조건 유병자나 또는 무조건 뭐 부담보로 하실 게 아니라 로그 등급을 확인해 보실 필요는 무조건 있는데 너무 잊고 지내시는 것 같아요. 로그 1이 나오면, 그레이드 1이 나오면은 굉장히 보험료 경쟁력이 좋은 게 하나손해보험입니다. 예, 이게 이제 다른 타사의 10년 건강고지보다 더 저렴하기도 해요. 그레이드 1은 실제 약 드시고 이래도 그레이드 1이 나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사례들이 있어요. 네, 등급 내려가도 계속 1등급이고요. 자, 최저보험료를 10,000원으로 인하했습니다. 하이클래스 암 치료비입니다. 2,000 매회 수술 2,000, 2,000 10,000원으로 부담 없이 upselling 하실 수 있습니다.
금액대가 지금 10,000원, 12,000원, 10,000원, 14,000원 이렇게 나오죠. 자, 통합상해 다시 돌아왔다라고 하는데 얼마씩 보장이 되는지는 설명이 안 나와 있거든요. 근데 원래 하나손해보험 통합상해는 777 플랜이 있던 회사인데 현재 통합상해가 777 플랜 되는 회사가 한화손해보험만 있어요. 한화손해보험 777 플랜. 그 다음에 555 플랜은 동양 생명이 있고요. 원래 하나손해보험이 작년에 되게 저렴했거든요. 777 플랜은 봐야 될 것 같고. 자, 요게 이제 요런 컨셉이 이게 지금 종류가 얼마나 많아요. 이게 보면은 거의 뭐 라이나 손해보험 막 비슷하게 가는 것 같은데 지금 검사비부터 치료비, 이거는 수술로 안 보는 거, 시술로 보는 거, 그 다음에 중증치료, 수술, 그러니까 상품의 구조만 보면은 메리츠의 통합상해네. 메리츠 현대 통합상해 잘 알아보세요. 메리츠 통합상해, 현대 통합상해, 하나 손해보험의 통합상해 이렇게 보일 것 같은데 요 보장 금액이 좀 빨강색으로 돼 있는 거는 좋다라는 얘기거든요. 빨강색으로 지금 설명 나와 있는 것들은 좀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레켐비 3,600만 원 연장. 소식지에 못 담는 게 좀 많죠. 입술 플랜도 있고 이번에 보니까 상해 사망 연계 생겼더라고요. 그다음 하나손해보험이 통합 항암 약물 방사선 치료가 있어요. 그러니까 방사선을 1회가 아니라 하나손보는 그룹마다 보장이 나가거든요. 하나손보가 뭐 통합암도 있지만 통합 전이암도 있지만 통합 방사선 그룹마다 보장하는 특약이 있다. 뭐 이 정도로 좀 좋은 상품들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주변에 선생님 계시거나 이러시면 교직원 요 플랜도 굉장히 좋고요.